첫 번째 가인 누가 떠올라요?
저희 어머니요.
어머니? 어, 어머니께서 가인이시구나. 넌 왜 그러냐? <laughs> 자, 한가인 이게 떠오르면 되겠다. 한가인의 가인이 요 가인이에요. 무슨 뜻인데 이게?
미녀.
어, 아름다울 가자에 사람인자를 써서 아름다운 여자라는 뜻입니다. 한가인 떠올리시면 되겠다. 한가인 이쁜가요? 이쁘죠. 본명 김현주. 선생님이 경복고등학교 삼 학년 때 바로 옆에 있는 배화여고 고일이었어요. 한가인이. 경복궁역에서 경복궁역 일 번 출구인가? 거기에 파파이스에서 한가인과 선생님이 햄버거를 먹었죠. 진짜야! 진짜야! 본명이 김현주입니다. 현주. 그 당시엔 김현주, 현주였는데. 학교 축제들 있잖아. 고등학교 축제. 배화여고 축제를 하면은 경복고등학교 애들이 진짜 무슨 저글링처럼 몰려갔어. 개떼같이 몰려가가지고는 걔네 동아리, 한가인 동아리 그 앞에 줄 쫙 서 있는 거야. 목적은 하나야. 뭘까? 한가인 삐삐 번호 따는 거. 그 당시에 휴대폰이 없었기 때문에 삐삐가 있었어요. 삐삐? 삐삐 번호를 따기 위해서. 선생님이 딱 파파이스에서 한가인과 햄버거를 먹었지. 물론 약속하고 먹은 건 아니고 그냥 우연히 거기에 이제 밥 먹으러 갔는데 거기에 먹고 있더라고. 그냥 같은 장소에 있었단 얘기야. 그러니까 같은 장소에 어, 삐삐 쳐가지고 현주야 햄버거 먹자 이게 아니고 같은 장소에 있었다. 결론이 무엇이냐? 그때 꼬셨어야 한다. 왜 웃어? 니까지 게 꼬신다고 되냐? 이런 표정이냐? 그때 꼬셨어야 돼. 그랬으면 뭔가 달라질 수 있었는데 한가인은 성형한 얼굴이 아니거든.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생겼어. 진짜로 예뻤었어. 거기다 공부도 잘했어요. 배화여고 전교 오 등. 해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수능을 망쳐가지고 간 게 경희대 호텔경영학과를 간 거야. 수능을 망하고 간 게. 그만큼 이쁘고 공부도 잘하고 애가 착하기도 했었어요. 그랬는데 뭐 연정훈인지 뭔지 아는 호구한테 <laughs> 낚여버렸어요. 내 거가 될 수 있었는데. 한가인이다. 알겠죠?